북한은 끊임없이 도발했다. 미국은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을 수용합니다. 한국과 미국 양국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에 대해 원칙적으로 합의했다고 복수의 정부 고위 관계자들이 19일 밝혔다. 원자로에서 생산된 에너지로 엔진을 돌리는 핵추진 잠수함은 연료인 우라늄을 한번 넣으면 수년간 수중에서 작전이 가능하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이날 문재인 대통령은 미국 뉴욕 순방에서 미사일 지침 개정 플러스 알파를 가져올 것이라며 알파는 핵추진 잠수함이라고 말했다. 다른 고위 관계자도 그동안 한미 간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 문제를 긴밀히 논의해왔고 이미 실무선에서는 논의가 끝났다며 유엔 총회 기간에 추진 중인 한미 정상회담 뒤 적절한 시점에 공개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핵잠수함 도입은 뉴욕 순방 중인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 과제로 역대 어떤 정부도 하지 못한 일이지만 미국 정부를 상대로 합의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본다고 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지 못한 이유는 핵비 확산을 정책 기조로 한 미국의 암묵적인 반대 때문이었다. 그러나 최근 북한의 핵미사일 도발이 고도화하면서 한미 양국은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에 공감했다고 한다. 특히 북한이 개발 중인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선 오랫동안 수중에서 매복할 수 있고 속도도 빠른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다. 노무현 정부 때 핵추진 잠수함 도입 사업단장을 지낸 문근식 예비역 대령은 핵추진 잠수함은 물과 식량이 떨어질 때까지 수중에서 작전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반면에 한국 해군이 보유하고 있는 디젤 잠수함은 배터리 충전을 하기 위해 물 밖으로 나와야 한다. 장보고급 잠수함의 경우 최소 하루 한 번 나와야 하는데 잠수함은 수상에서 가장 탐지되기 쉽기 때문에 작전 반경에 제한이 있다. 양국은 한국의 외교부 차관과 미국의 에너지부 부장관으로 구성된 고위급 위원회를 열어 핵추진 잠수함에 사용할 우라늄을 한국에 제공하는 문제를 협의할 계획이라고 한다.
한국은 미국과의 원자력 협정에 따라 우라늄의 군사적 사용이 제한된 상태지만 원자력 발전에 쓰이는 농축률 3에서 5%의 우라늄은 미국에서 구입할 수 있다. 신범철 국립외교원 교수는 미국은 핵무기를 만드는 것만 금지했을 뿐 원자력 발전이나 군함의 연료로 사용하는 것까지 불허하지는 않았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핵추진 잠수함의 필요성을 여러 번 강조했다. 취임 전인 지난 4월 대선 후보 초청 토론회에서 우리나라도 핵추진 잠수함이 필요한 시대가 됐다. 당선되면 미국과 원자력 협정 개정 논의를 하겠다고 말했다. 지난 8월 7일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에서도 핵추진 잠수함 도입을 언급하면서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필요성을 강조했다. 송영무 국방부 장관도 지난 7월 31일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핵추진 잠수함 건조에 대해 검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다. 핵추진 잠수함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이 아니라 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하는 잠수함을 말한다. 장시간 수중 작전이 가능해 북잠수함 추적이 용이하다. 왕립 호주 해군의 4배 비싼 이지스함. 호주는 군사력 부분에서 우리가 잘 모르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한국에서 여행은 오가고 이민과 취업 등도 호주로 많이 하고 있지만 육해공군의 군사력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죠. 실제로 오세아니아 주변국들 중에서는 가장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국가입니다. 다만 일본처럼 섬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육군보다는 해군과 공군력이 더 강한 나라 중 하나입니다. GFP의 2017년 자료에 따르면 호주의 객관적인 군사력은 세계 22위 수준으로 태국 20위, 이란 21위에 이어 다음 자리를 차지하고 있군요. 호주 바로 아래가 바로 북한으로 핵무기를 제외하면 북한의 군사력보다 호주 군사력이 조금 더 나은 수준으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실제 현역으로 유지하고 있는 군병력은 6만 명 수준으로 우리나라의 62만 5천여 명 수준보다는 훨씬 적은 수이죠. 하지만 왕립 호주 해군으로 부르는 해군의 경우는 현재 군사력 강화에 힘쓰고 있는 중입니다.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중국의 남중국해 세력 확장에 대한 견제 때문이죠.
해군은 최신형 군함 건조 계획을 밝히면서 추가로 잠수함까지 발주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군함은 약 30조 7,100억 원에 달하는 규모로 호위함 9척을 건조하게 되며 약 2조 3천억 원은 20여 척의 초계함을 건조하는 데 쓰인다고 하네요. 이에 대한 경쟁 입찰로 영국을 비롯해 스페인, 이탈리아 등의 제작사들이 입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함정 건조는 모두 호주 국내 조선소에서 하게 되어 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죠. 잠수함의 경우는 우리에게도 잘 알려져 있는 프랑스의 TCNS사와 43조 8,600억 원 규모의 건조 계약을 체결했으며 모두 12척을 신규 발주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참고로 TCNS사는 노무현 정부 당시 핵잠수함 개발을 위해서 참고했던 바라쿠다급 핵잠수함을 제조하는 군함, 잠수함 건조업체입니다. 왕립 호주 해군은 1911년에 영국 정부로부터 칭호를 부여받았으며 안정적인 조직으로 성장할 때까지 영국의 지원을 계속 받았습니다. 2차 대전 후에는 영국으로부터 항공모함 마제스티까지 불허받아 1982년까지 멜버른호로 운용하였지만 지금 현재 항모 운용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해군은 16,000명의 병력과 47척의 함선을 보유하고 있으며 한국전쟁 당시에도 뉴질랜드와 함께 엔잭 연합군을 결성해 많은 병력과 시드니 항모 등의 군함을 파견했었습니다. 호주는 남반구에 위치하고 있어서 별다른 군사력 증강에 대한 필요성이 없었지만 중국의 군사력 팽창에 따른 풍선 효과로 인해 미군과의 협조가 필요하게 되었죠. 단순 군사 협력 관계가 아니라 동맹국의 한 주축이 되기 위해서 많은 재원을 들여 새로운 군함과 잠수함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은 새로운 프로젝트들은 국내 방산업체들의 일거리를 만들어주고 협력관계 국가들에 대한 우호적 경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국내외적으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단, 건조 계획에 지나친 예산이 쓰인다는 국내 전문가들의 지적이 잇따르고 있어 계획에 따른 건조가 모두 다 이루어질지는 의문입니다. 이미 호바트급 호위함이나 콜린스급 잠수함 등을 건조할 때처럼 높은 국내 제조 단가로 인해 비싸게 배를 만들 수도 있다는 우려 섞인 여론이 있죠.
호바트급 호위함은 2010년부터 진행된 미니 이지스함 보급 계획이었습니다. 6,000톤급 이지스 레이더와 전투체계가 장착되었고 기존 이지스함에 비해 일부 무장들이 빠진 형태였지만 가격 때문에 결국 미국이 아닌 스페인 업체에 설계한 대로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스페인 업체의 설계에서는 척당 6천억 원이면 건조가 가능했던 배가 호주 국내 조선소를 거치면서 무려 2조 5천억 원에 이르는 금액으로 건조 비용이 오르게 되었죠. 이는 중간 설계 변경과 제작 미숙으로 인한 손실분, 그리고 높은 고임금 등의 결과였습니다. 미국은 호주와 동맹해서 남중국해로 뻗어가려는 중국을 견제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에 대해 호주 정부도 주변국들과의 관계 등을 고려한 정책으로 해군력을 증강시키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주의 국방비는 2015년 기준 228억 달러로 우리나라의 364억 달러보다는 적지만 국민 1인당 부담해야 하는 금액은 더 높아서 매년 많은 국방비를 쏟아붓고 있는 나라입니다. 앞으로 호주의 해군력 강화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만큼 해양 패권에 대한 부분에 대해 어느 나라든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겠죠. 대한민국 해군 또한 현재에 머무르지 말고 중국이나 일본의 해군력 증강에 대한 충분한 대비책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포스팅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를 꾹 눌러주세요.